오늘 토트넘 구단이 공식 발표한 한 가지 소식은 단순한 콘텐츠 공개 소식이 아니었다. 이 발표는 축구계의 뉴스 흐름을 넘어 한 클럽이 무엇을 역사로 기록하고자 하는지에 대한 선언에 가까웠다. 구단주가 직접 나서 손흥민이라는 이름을 중심으로 한 초대형 헌정 다큐멘터리 제작을 공식화했기 때문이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선수 다큐멘터리가 아니라 토트넘이라는 클럽이 한 시대를 어떻게 기억하고 후대에 무엇을 남기려 하는지를 보여주는 기록물이 될 예정이다. 구단이 밝힌 프로젝트의 성격은 명확했다. 이것은 우승 순간을 편집해 나열하는 하이라이트 영상이 아니면 화려한 골 장면만을 모아놓은 팬 서비스용 콘텐츠도 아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득점왕이나 레전드 공격수라는 수식어로만 남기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대신 한 인간이 어떻게 팀의 중심이 되었고 어떻게 동료와 조직의 문화를 바꾸었으며 어떻게 한 클럽의 정신을 상징하게 되었는지를 기록하겠다는 것이다. 발표가 진행된 런던 북부 토트넘 구단 사무국 현장은 그 무게를 그대로 보여주었다. ESPN, BBC, 스카이 스포츠를 비롯한 유럽 주요 매체는 물론이고 한국의 지상파 방송사들까지 한자리에 모였다. 많은 기자들은 클럽 창립 기념 프로젝트나 과거 감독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예상했지만 프로젝트명이 공개되고 이어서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현장의 공기는 눈에 띄게 바뀌었다. 이 다큐멘터리가 단순한 내부 콘텐츠가 아니라는 사실을 모두가 직감한 순간이었다. 구단주는 단상에 올라 짧지만 강한 문장으로 발표를 시작했다. 손흥민은 훌륭한 축구 선수가 아니라 토트넘의 정신을 형성한 인물입니다. 이 한 문장은 기자석을 조용하게 만들기에 충분했다. 이는 토트넘 역사상 처음으로 한 선수의 인품과 태도를 중심에 둔 공식 기록물이 제작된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구단주는 지난 10여 년간 손흥민이 팀에 남긴 것은 득점 기록이나 출전 수치만이 아니었다고 강조했다. 팀이 흔들릴 때 중심을 잡아준 사람, 패배 후 가장 먼저 책임을 짊어진 사람, 그리고 언제나 가장 먼저 동료를 세운 사람이 바로 손흥민이었다는 것이다. 구단 내부의 증언은 더욱 인상적이었다. 경기에서 진 날, 인터뷰를 마친 뒤 혼자 마지막까지 그라운드를 바라보다가 라커룸으로 들어가던 모습, 승리 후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순간에도 동료의 이름을 먼저 언급하던 태도, 벤치에 앉은 선수에게 먼저 다가가 등을 두드리던 장면들. 손흥민은 내부에서 결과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선수로 기억되고 있었다. 한 코치는 제작진에게 그와 함께한 사람은 결국 그를 잊지 못하게 된다고 말했고, 이 증언이 프로젝트를 결정짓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구단주는 밝혔다. 이번 다큐멘터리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지금까지 외부에 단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장면들이 포함되기 때문이다. 어린 팬에게 유니폼을 건네며 조용히 언젠가 네가 여기서 뛰길 바란다고 말하던 순간, 슬럼프에 빠진 동료의 집을 새벽에 찾아가 긴 대화를 나누던 이야기, 부상당한 선수를 위해 병원에서 밤을 지새운 일화 등은 오직 내부 관계자들만 알고 있던 기록이다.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부분은 손흥민이 오랜 시간 유소년 선수들을 위해 익명으로 장학금을 지원해왔다는 사실이었다. 구단 관계자는 그는 절대 드러나길 원하지 않는다. 늘 뒤에서 조용히 돕는 사람이라고 전했다. 발표 이후 영국 사회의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다수의 언론은 이번 프로젝트를 두고 한 개인의 품성을 역사로 남기는 최초의 사례라고 평가했다. BBC 스포츠는 손흥민을 축구를 통해 인간을 설명하는 선수라고 표현했고, 팬들은 이것이 선수 다큐멘터리가 아니라 사람 손흥민의 기록이라는 점에 깊은 공감을 드러냈다. 한국은 물론 해외에서도 이 프로젝트를 두고 플랫폼을 가리지 않는 글로벌 콘텐츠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다. 구단주는 다큐멘터리 제작의 목적을 분명히 했다. 이 기록은 트로피를 세는 영상이 아니라 승부의 세계 속에서도 무엇이 계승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작업이라는 것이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통해 실력과 인성은 분리될 수 없으며 진정한 레전드는 그 두 가지를 함께 증명한 인물이라는 메시지를 남기고자 한다고 밝혔다. 이는 단순한 영상 제작이 아니라 클럽이 후대에 전하고 싶은 가치의 선언이었다. 물론 손흥민이 이 자리에 오른 이유는 인간성만이 아니다. 그는 프리미어리그라는 가장 혹독한 무대에서 매 시즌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팀의 핵심 공격수로 활약했고, 2021년에는 아시아 선수 최초로 리그 공동 득점왕이라는 역사를 썼다. 양발을 가리지 않는 마무리, 폭발적인 스피드, 결정적인 순간마다 나타나는 집중력은 토트넘 공격의 상징이었다. 그러나 이 모든 성과 위에 더해진 것이 바로 그의 태도였다. 개인적으로 나는 이번 다큐멘터리 발표를 보며 손흥민이 왜 전설이라는 단어로 설명되는지를 다시 한번 실감했다. 전설은 기록으로만 만들어지지 않는다. 전설은 함께했던 사람들이 어떤 기억을 품고 있는지로 완성된다. 손흥민은 팀을 떠난 뒤에도 존경이 남는 선수이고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흐려지지 않는 인물이다. 토트넘이 그의 이야기를 역사로 남기기로 한 선택은 감정적인 헌사가 아니라 매우 냉정하고도 정확한 판단이라고 생각한다. 이 다큐멘터리는 손흥민을 기리는 작품이자 축구가 결국 사람의 이야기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기록으로 남게 될 것이다. 토트넘의 주장 완장을 찬 이후 손흥민은 말로 자신을 증명하는 리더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행동으로 모든 것을 설명하는 주장이었습니다. 훈련장에서 가장 먼저 나와 가장 늦게 떠나는 모습, 경기 중 어려운 순간마다 누구보다 먼저 뛰어들어 책임을 짊어지는 태도는 영국 현지 팬들뿐 아니라 동료 선수들로부터도 깊은 신뢰와 존경을 이끌어냈습니다. 저는 이 지점이 손흥민 리더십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과장도 연출도 없이 축적된 신뢰, 그것이 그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토트넘에서의 손흥민은 언제나 중요한 순간에 등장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첼시, 아스널 같은 라이벌과의 빅매치에서 그는 반복적으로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어냈고 자연스럽게 큰 경기에서 더 강해지는 선수라는 이미지를 굳혔습니다. 특히 2019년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맨체스터 시티전에서의 멀티골은 지금도 토트넘 팬들에게 전설처럼 회자됩니다.
그 경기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토트넘을 새로운 역사로 밀어올린 전환점이었고 손흥민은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번리전에서 보여준 70m 단독 질주골은 말이 필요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에게만 주어지는 피파 푸스카스상을 수상하며 손흥민이라는 이름은 프리미어리그를 넘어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기억 속에 각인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골이 손흥민을 아시아 최고의 선수라는 틀에서 완전히 해방시킨 순간이었다고 봅니다. 그는 그날 이후 국적과 배경을 넘어선 순수한 월드 클래스 공격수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이 진정으로 특별한 이유는 경기력만이 아닙니다. 외국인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결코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후 오랜 시간 팬들에게 인사를 건네고 인터뷰와 SNS를 통해 동료 선수들에 대한 존중을 반복해서 표현해왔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팬층을 단단하게 만들었고 손흥민의 이름과 등번호는 이미 토트넘 문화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팬들이 그를 클럽 레전드의 모든 조건을 갖춘 선수로 평가하는 이유입니다. 마케팅 측면에서도 손흥민의 존재는 토트넘의 막대한 가치를 안겼습니다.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시장에서의 폭발적인 영향력은 클럽의 글로벌 브랜드 확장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티켓 판매 증가, 중계권 가치 상승, 스폰서 유치 등 거의 모든 영역에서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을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가 아닌 구단의 핵심 자산으로 평가해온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LA로 옮겨갑니다. LAFC는 손흥민 영입 직후 세계 최고 수준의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에이전시인 CAA와 전격적으로 손을 잡으며 글로벌 마케팅 확대에 나섰습니다. CAA는 LAFC의 공식 단독 글로벌 상업 대행사로서 전 세계 브랜드 및 스폰서십 파트너십을 총괄하게 되며 특히 아시아 태평양 시장 공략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이번 파트너십의 첫 번째 목표는 2027 시즌 이후를 대비한 유니폼 전면 스폰서 확보입니다. 그리고 이 타이밍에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있다는 것은 솔직히 말해 반칙에 가깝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오랜 기간 CAA와 함께해온 글로벌 스포츠 스타이며 토트넘 시절 수많은 한국 기업 스폰서를 유치한 검증된 사례를 갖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로스앤젤레스는 미국 내 최대 한인 인구를 보유한 도시입니다. 손흥민의 존재는 현지 한인 사회는 물론 글로벌 한류 팬층 전체를 동시에 움직일 수 있는 카드입니다. CAA는 이미 F1 레드불 레이싱, 글로벌 e스포츠 기업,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여러 클럽의 스폰서 계약을 성사시킨 전력이 있습니다. 초기 인수 금액만 9조 원, 현재 시장 평가액은 30조 원에 육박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에이전시입니다. 여기에 캘빈 클라인, 펩시 등 글로벌 브랜드 모델 경험을 가진 손흥민이 결합된다면 LAFC와 CAA의 협업은 아시아 시장에서 엄청난 상업적 시너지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손흥민을 이제 선수라는 단어 하나로 설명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팀을 성장시키고 문화를 만들며 시장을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토트넘에서 그랬고 이제 LA에서도 같은 흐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커리어는 아직 끝이 아니라 새로운 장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가장 최신 소식과 깊이 있는 분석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